신묘장구 대다라니 나무라 가나다라야야 남아갈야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사다바야 마사다바야 도로로 마라오로 아레바나마 나가사라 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자 모자 무라야 무라야 메다리야 니라 칸타 캄마사 날사나 암바라니라야 마나사바 시타야 사바 아시타야 사바 시타유에 세바라야 사바 니라 칸타야 사바.
오늘 이제 이십사 절기 중에 가지막 마지막 절기 동지절기입니다. 이 우리 이십사 절기는 양력으로 따져서 우리가 따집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대한, 소한 이런 것은 아니고 우리가 그래서 이 이십사 절기에 어, 우리가 어, 신축년의 마지막 절기고 그래서 우리가 동지를 작은 설이라고도 합니다. 이게 이제 이 동지가 들면은 어떤 냐면은 지금부터 양과 음이 갈라지는 날입니다. 오늘이 밤이 가장 긴 날입니다. 일 년 중에 오늘이, 어, 밤이 제일 긴 날이기도 하고, 그래서 오늘이 지나고 나면은 정말 우리 눈썹 굵기만큼이 날씨가 이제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때부터. 그래서 새로운 양의 기운이 돋는다고 해서 우리가, 어, 동지를 상당히 중요시 여기죠. 이 계절이 한 일 년이 바뀌는 겁니다. 그래서 각 사찰에서나 이런 데서도 이제 내년 임인년의 이제 운수를 이제 내년 운을 물어보는 것이 이제 동지 때거든. 그래서 스님은 지금부터 피크입니다. 이제 스님 지금부터 스님을 만나려면 꼭 예약을 해야만 만나볼 수 있어요.
예, 이렇게 하는 것도 자기 나름대로 자기 퀄리티를 높이는, 요즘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고 있어요. 자기 스스로 자기 퀄리티를 높이지 않으면은 항상 저 뒤로 처지는 그런 세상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면은 지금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이게 코로나라는 때문에 모든 거리두기로 인해서 가족 간에도 내 부모님이 병원에 입원을 하고 있어도 면회도 못 가고, 내 자식이 내 손주가 출산을 해도 단테 같으면 제일 먼저 달려가서 축하를 해줄 건데 그러지도 못하고, 모든 것이 지금 너무나도 우리가 불안한 그러한 세상에 살고 있습니다. 이럴 때 자기 스스로가 자기를 퀄리티를 높이지 않으면 항상 재미가 없고 처지고 모든 것이 어? 이게 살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러한 우리가 그런 암흑 속으로 우리가 빠져들 수도 있는 그러한 시대에 살고 있는 겁니다. 사실은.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자기의 방식대로 자기가 가장 잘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서 자기 자신을 업을 시켜야지, 그렇지 않으면은 너무 어려운 시기로 들어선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지금 사과를 좀 유난히 우리 밴드로에는 좀 사과를 좀 많이 올렸어요. 왜냐하면 사과는 어, 예전에는 사과를 우리가 쪼개서 먹고 잘라서도 먹고 그랬잖아요. 사과는 속은 붉은색입니다. 겉은. 그러나 안은 하얀색이죠. 우리가 십이지 중에 쥐는 제일 작은 동물인데 십이지 중에 자축인묘진사에서 제일 앞에 있습니다. 그거는 뭐냐면은 쥐는 알, 앞 발가락이 네 개고 뒤 발가락이 다섯 개입니다. 홀수는 양의, 양의 숫자라고 그러고 짝수는 음수라고 그래요, 우리가. 그래서 여자는 음수고 남자는 양수예요. 오늘 이렇게 오늘 제사를 지낼 때도 우리가 사과하고 배가 올라가는 것은 배는 음을 뜻하는 거고 사과는 양의 기운을 뜻하는 겁니다. 도라지는 땅 속에 있으면서도 하얗고 고사리는 땅 위에 있으면서도 붉은색이죠. 그래서 그거는 우리가 살아있는 자와 죽어 있는 자에 대한 어, 합을 나타내기 위해서 우리 모든 제사의 음식은 양과 음으로 차려진 겁니다. 꽃감은 붉은색이고 밤은 또 하얀색이잖아요. 그래서 내년에는 우리가 돌아오는 해는 무슨 해냐면은 임인해예요. 큰 물과 임은 검은 호랑이 해예요. 내년에는 검은 호랑이. 그리고 우리가 흑표라고 해도 우리가 흑, 이제 흑범이죠, 흑범. 그러면은 임 위에는 임은 큰 바닷물과 같은 거고 양의 양입니다. 큰 바다는 우리가 이런 시냇물 같은 음, 음이라 그러면은 내년에는 양이고 호랑이도 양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양의 기운이 상당히 강한 시기입니다.
우리나라가, 어, 우리나라는 목기운입니다. 우리나라가. 그렇듯이 원래 우리나라, 어, 내년에는 호랑이인데 이게 검은 호랑이인데 양의 기운을 다 가졌습니다. 그래서 제가 올해는 동지 때 팥죽도 나눠드리는 것도 나눠드리는 거지만 오늘 동참하신 분들한테 제가 사과를 하나씩 꼭 나눠드리라고 그랬어요. 오늘은. 그게 뭐냐면은 분명히 사과는 겉은 붉은색이고 안은 하얀색이기 때문에 음과 양이 갈라지는 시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도 요즘 전 세계적으로 병이라든가 너무 많은 것들이 곤란하니까 오늘 우리가 부처님한테 올려놓은 이 과일 하나를 가져가서 이렇게 쪼개서 가족이 나눔으로써 좀 액을 좀 물려주고자라는 하나의 작은, 어, 또 간편으로 이렇게 올려서 나눠드리려고 하니까 꼭 또 기도 끝나고, 어, 이렇게 받아서 가시기 바랄게요. 또 스님의 머리 쓴 겁니다. 중간에 가볼까봐. 중간에 갈까봐 끝나고 드리는 겁니다. 자기 추구문이 다 나오고 나서 읽고 나서. 그래서 쥐는 낮에도 움직이고 밤에도 움직이고 쥐는 땅속과 땅 위를 다 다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음력 십일월이면은 지금 음력 십일월이죠. 다음 달이면은 우리가 양력 일월 달이 되면은 그때부터 이미 이 땅속에는 우리는 모르, 여러분들은 잘 모르겠지만은 이 땅속에서는 이미 양의 기운이 뜨거운 기운이 다시 지금부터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음과 양이 갈라지는 날이에요, 오늘은. 그래서 오늘 밤이 지나고 나면은 양의 기운으로 가는 거고, 그래서 제가 오늘 사과를 나눠드리는 것은 사과가 붉은색인지의 의미는 좀 내년에는 큰 물이 들어오는데 이 물은 우리한테 결국은 나무한테는 좋지 않은 물이에요. 그 물은 홍수가 나면 나무 뿌리째 다 쓸려가게 할 거고, 이 차가 큰 물이라는 건 차갑다는 뜻입니다. 추워진다는 뜻이에요. 그러면 이게 의미는 뭐냐면 사과는 붉은색이기 때문에 화의 기운이기 때문에 그 물속에 이 붉은 기운이 들어가면서 물이 얼지 않고 유유히 흐를 수 있는 거고, 그럼으로써 내가 계획하고 내가 하고자 하는 일들이 원만하게 성취되기를 발원하는 마음이고, 보살님 이쪽으로 들어오시면 돼요. 화면 같은 보살님. 그리고 또, 어, 또 나무 내년에는 우리가 과예요. 과. 호랑이 큰 나무가 갑목이 들어옵니다. 우리가 인과라고 쓸 때 밑에가 나무 목자가 들어갑니다. 과천자의 나무 목자. 그러면은 어, 나무에 열린 그 결과가 우리는 과일이잖아요. 그러면 내년에 여러분이 어떻게 행을 함으로써 어떠한 결과를 얻을 것인가. 그래서 나름대로 스님은 생각을 해보고 이 과일 하나를 드리면서 이 나무에는 꽃이 피고 열매가 맺어야만이 그 나무로서 역할을 다 하는 거니까, 우리 유점사 오늘 이 저희 도량에 기도를 올리고 이 자리에 이렇게 법회에 참석하신 우리 부처님의 그 가족들이 좀 나름대로 부처님의 가호 지미력 속에서 이루고자 하는 모든 원들이 원만하게 이렇게 성취되기를 발원하는 마음에서 이렇게 사과를 올렸는데, 스님 이게 그냥 올리면 올려놓고 기도하면 다 됩니까? 라고 하는데, 이 사과를 올려놓고 오늘 이렇게 오늘은 회향하는 날이에요. 저한테는. 이 사과를 올린 것은, 이 사과이라는 것은 오늘은 회향하는 겁니다. 내가 며칠 동안 내 마음속으로 이 가위를 가져간 우리 불자님 가족의 모든 액이 소멸되고 좋은 태양처럼 따뜻하고 일 년을 시작함에 있어서 그늘진 곳이 없고 모든 구석구석마다 밝은 부처님 광명의 빛이 비춰서 모든 것이 응? 따뜻한 한 해가 되기를 발원하는 마음에 기도를 했고, 오늘은 그 가위를 내려서 회향하는 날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점안을 하잖아요. 우리 점안이라는 의미와 거의 같다고 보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집안에 불상이 있고 그러면 물어요. 스님, 저희 집에 불상을 모셔놔도 될까요? 놔둬도 될까요? 하는데, 네, 저는 좋다고 그럽니다. 왜? 그런데 사실상 부처님 앞에 우리가 점안을 하고 나면은 우리 법당에서 모시는 부처님과 똑같은 조심하는 마음, 이런 마음을 다 가져야 되는데, 우리 회장님이 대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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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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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패. 우리 시, 읽어서 드릴게요. 어, 감사패 신도회장 김수환, 법명 거안. 불자님께서는 돈독한 신심으로 그동안 현실적인 사명감과 봉사의 활동에 감사하여, 어, 하여 부처님의 가피 속에 정진하시기를 기원드리며 마음 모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대한불교 선불연구선사 주지 수산학장. 네, 감사합니다. 됐습니다. 네, 꽃다발도 이렇게 좀. 네. 빨리. 음. 어, 오십시다. 어, 감사패 어, 지장회장 윤종성 법명 성각신. 불자님께서는 돈독한 신심으로 그동안 현실적인 사명감과 봉사의 활동에 감사하며 평생을 부처님의 가피 속에서 정진하시기를 기원하드리며 마음 모아 감사패를 드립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유점사 주지 학장. 네, 네. 그동안 수고하셨습니다.
신도로 좀 주시고. 어, 이번 순서는 이제 우리가 임명장, 성명 김상길, 본명 성진, 이 불자를 유점사의 신도의 회장님으로 임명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불교 성봉종 유점사 주지 수상합장. 네. 어, 우리 대사 예. 그러니까 얼굴 마주하고 해야 되는데, 예, 참 이게 좀 한 가지 아쉽습니다만, 예. 어, 임명장, 성명 성학종, 본명 무고, 이에 불자는 유점사 거사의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불교 성봉종 유점사 주지 수상합장. 예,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그 다음에 우리 차영수 처사님 오셨나? 예? 임명장, 성명 정용자, 본명 연미신, 이 불자는 유점사의 지장의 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불교 성봉종 유점사 주지 수상합장. 예. 잘 부탁드리고요. 예. 예. 여기 올라가시면 되겠죠? 임명장, 성명 차영수, 본명 법륜, 이에 불자를 유점사 거사의 부회장으로 임명합니다. 불기 이천오백육십오 년 십이월 이십오일 대한불교 성봉종 유점사 주지 수상합장. 예. 잘 부탁드립니다. 예, 예, 고맙고, 예. 이렇게 해서 그동안 고생했던 두 분한테 감사표하고 새로 또 여러분들도 스님하고 불자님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열심히 할 수 있는 중간 역할을 할 수 있는 분들을 임명을 했습니다. 어, 늘상 이런 자리를, 어, 가실 때마다 느끼는 건데 저희 큰 스님이 항상 말씀이 떠올라요. 저한테 뭐라 그랬냐면은, 어, 임원진을 뽑을 때는 경제적으로 좋은 사람은 뽑지 말아라. 그래서 왜요? 그랬더니 사실 우리가 임원진들을 어, 금전적으로 좀 부유한 분을 뽑으면은 절에 큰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근데 스님은, 어, 경제적으로 유-, 좋은 분들은 언제든지 마음만 먹으면은 언제든지 보시해서 그 공덕을 받을 수 있다. 그러나 오늘 우리가 임명을 받으신 분들은 없는 것이 아니고 어중간합니다.
있는 것도 아니고 없는 것도 아니고 다 줄라고요. 그래서 그게 무슨 말이냐면은 절에 뭔가가 행사가 있어서 이 보시를 하면은 좋은데 그 다음에 또 생활이 있고 자, 자녀들을 또 키워야 되고 여러 가지 일이 있기 때문에 대신 몸과 마음으로 보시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게 우리가 무재 칠보시 중에 몸과 마음으로 보시를 하는 것은 재물로 보시하는 것과 똑같은 공덕을 받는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분들이 또 큰, 어, 또 부자가 돼서 우리 불교계에 많은 봉사를 해주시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서로 임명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우리 기도를 대신해서 저 대신 염불해 준 우리 수연 스님이 오늘 이 자리에는 아마 우리 수연 스님 잘 아실 겁니다. 우리 자리에 큰 법회 있을 때마다 이렇게 항상 와 주셨고, 오늘은 제가 특별히 좀 와서 좀 불공 좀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왜냐하면 어느 불자님들이 저한테 민원이 들어왔어요. 어떤 민원이냐면, 스님, 저희들은 기차를 타고 특별히 이렇게 오는데 스님하고 뭔가 조그마한 한말 한마디라도 나누고 싶은데 스님이 법당에서 기도하고 염불 끝나고 나면은 정신공양하고 뭐 하다 보면은 아, 스님이 바쁘니까 이렇게 쳐다보고 가야 되고 가야 되고 하니까 어떤 대화를 못하는 것도 좀 너무 아쉽다고 그래서 오늘 같은 날은 좀 제가 오늘 스님이 기도할 동안에 잠깐 잠깐이라도 우리가 서로 안부 정도 물을 정도로 시간을 갖고자 해서 스님 모셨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스님 모시고 어, 기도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그 스님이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 수리 수리 마 수리 수수리 사바 오광대외 아니지신지는 나무 사만다 못하나 옴도로도로 지미사바나 원하조적 선방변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속승반야선 나무대비관세음 원하나무대비관세음 원하소득대성도 나무대비관세음 무의사 나무대비관세음 원하조능법성신하야양도 자조고 가야양득세 자득의 나무관세음보살마살 나무대세지보살마살 나무천수보살마살 나무여해균보살마살 나무대윤보살마살 나무가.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니라 마가리나야 마발타 이삼미 살발타 사다난 수바나의 엄살바보단 아바마라미 수다감 단야타 오마로게 아로가 마지우가 지가란제 아레마함 사다바 삼마라 삼마라 아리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언제 마미언제 다라다라 다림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민마라 마라 물제 해로게 세바라 라미사미 나사야 나베사미 삼미 나사야 모아자라미사미 나사야 도로로 마라오로 아레바나마 나바사라 사라 시리 시리 소로 소로 모자 모자 모라야 오다야 메다리아 니라 칸타 캄마사 날사나 암바라니라야 마나사바 시타야 사바 아시타야 사바 시타유에 세바라야 사바 니라 칸타야 사바.